어, 그러니? 어, 나도 이거 요즘 이렇게 고추니 뭐니 이렇게 심는 게 너무 재밌다. 그랬더니, 어, 그런데 있잖아. 그러면서 나는 작년에 고추를 심었는데, 고추가, 어, 뭐냐면은 겨울에도 열린대요. 어머, 그러니? 어머, 너무 신기하다. 그래서 나는 여러분 여기 있는 고추 있잖아. 화분에 있는 거 다 집으로 들고 가려고. <laughs> 들고 가갖고 베란다다 키웠다가 데리고 오려고 그래요. 아니, 고추가 겨울에도 열린대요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지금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있잖아요. 나중에 베란다로 들고 가세요. 그래갖고 겨울에도 막 열린대. 어, 그래서 화분을 큰 걸로 했니? 아니, 그렇게 큰 걸로 안 했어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쏠쏠이 하나씩 따먹는 재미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베란다에서도 키워보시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싱싱함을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 거는 영양을